안녕하세요, 진석입니다. 메이플 돈 버는 법, 괴물 아쿠아틱 만들기. 어, 이 코인샵에서 이거 카르마 명장의 큐브 사다가 이거 싹 돌려보다 보니까 저번에 그 유니크 미카엘 안경 만든 건 팔고 있고 또 다른 거 하나 이렇게 유니크 띄워가지고 돌려봤는데 우연히 이렇게 힘 구 퍼, 육 퍼, 육 퍼가 나와가지고 이걸 이거 이미, 이미 제가 미카엘 안경 하나 팔고 있는 게 있으니까 이번에 지작, 그러니까 괴물 아쿠아틱을 하나 만들어 갖고 이거를 파는 걸 보여드릴 건데, 일단 경매장을 가시면은 일단 힘이니까 아쿠아틱을 치시고 기본 옵션 한 사십 급 이상 올라가는 거에다가 all stat 한 사 퍼센트 이상, 공격력도 올라가는 거 해가지고 공격력 한 오 이 정도 올라가는 거 해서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좀 지작 아쿠아틱 옵션들이 좀 검색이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음, 백육, 이십사, 백삼십 급 이게 옵션이 좀 더 좋긴 한데 이것도 똑같은 백삼십 급이긴 한데 이게 조금 옵션이 낮은데 이건 이억 오천이죠. 이거를 하나 살게요. 이억 오천에. 이것도 보면은 백십 급에다가 백삼십 급이죠. 네, 좀 싸게 나왔으니까 이걸 이억 오천에 하나 사고, 이게 아쿠아틱 레터가 업그레이드 가능 횟수가 삼이니까 황금망치까지 포함하면 네 번 이렇게 작을 할 수 있으니까 액세서리 공격력 스크롤을 한 일억 삼천 정도 가격에 네 장을 살게요. 그럼 오억 이천 정도가 들죠. 코인샵 요즘 황금망치 나왔으니까 황금망치 백 퍼센트를 하나 산 다음에 황망을 하나 발라요. 황망을 하나 바른 다음에 아까 산 거 공격력 스크롤을 여기다 그냥 싹 다 발라버려요. 음, 공격력이 구가 올라갔으니까 뭐 나쁘진 않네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바른 다음에 음, 이 안경 만든 거 있죠. 이거를 강화를 해야 돼요. 토드를 할 수 있게. 어, 요즘은 토드 이게 한 번에 팍팍 빨리 되다 보니까 시간을 많이 안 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.
원래 네 배속으로만 빨리 감기 하고 막 그래야 되는데 그럴 필요가 없겠네. 아, 이거 이렇게 실패, 이상한데? 이게 말이 되나? 지금? 팔십 퍼센트가 저렇게 안 발려갖고. 어쨌든 여기에다가 보시면은 아까 작을 해놨던 거 아쿠아틱 있죠. 여기다가 이렇게 구 퍼센트, 육 퍼센트, 육 퍼센트를 토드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육 퍼센트, 육 퍼센트, 육 퍼센트로 바뀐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거를 마저 강화를 해주고, 음, 이거를 경매장에서 이렇게 만든 괴물 아쿠아틱을 백삼십 급에다 공격력이 구가 올라가고 이렇게 육육육 퍼센트니까 이거 얼마 정도에 팔 수 있나 볼게요. 네, 이렇게 아쿠아틱을 검색을 하고 비싼 순으로 보는 게 빠를 것 같아요. 아쿠아틱 지금 매물이 이렇게 좋은 게 없죠, 아예. 그래가지고 비교 자체가 지금 불가능한데, 어, 레전드 걸 이 정도에 올렸으니까 제가 지금 작하는데 지금 든 돈이 십억이 안 돼요. 그러니까 제 돈 안경값은 한 십, 원래 그, 그 가치로만 하면 원래 한 십몇억 하는데, 한 일단 이거를 한 삼십칠억 정도에 올려볼게요. 그래가지고 안 팔리면 조금씩 가격을 낮추면서 팔면 되니까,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저는 한 십억도 안 들이고 이렇게, 어, 평소에 이렇게 코인샵을 활용을 해가지고 명큐를 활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괴물 아쿠아틱 같은 것도 만들어 볼 수 있으니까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